아, 저희 목표가 치킨이었나요?
어? 된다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좋아요.
아야.
와, 프라이팬 세 개임.
<laughs> 어, 그걸로 담담님을 때려봐요.
오. 투척류다, 투척류. 아이?
에?
연료통 하나. 아! 야! <laughs> 여보세요!
아, 여기 엠포 드세요, 엠포 드세요, 엠포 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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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포 드세요. 혜민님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솟았어요?
<laughs> 당하고만 살지 않아요?
비밀 열쇠 있다.
비밀 열쇠 왜 이렇게 좋아해?
저희 이따 열쇠 까러 가요.
미침에
좋아요.
아, 혜민님 비밀 열쇠 아직 한 번도 안 열어보지 않으셨어요?
따라왔어, 따라왔어. 네.
열어!
아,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여긴가요?
맞아요. 짠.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어머, 대박.
<laughs> 와, 근데 총이 쓰레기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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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음. 왜?
에?
<laughs>
<laughs>
시원하게 욕해버리네 그냥.
좀 살려주실래요?
에?
아, 비상호출 타고 갈까요?
좋아요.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탔음.
아 잠시만, 이거 뭐야, 왜 이래.
여러분 이제 장착하셔야 됩니다.
붙였어요.
네, 빨리 가, 빨리 출발하죠.
브금 주세요!
네, 간다 간다.
갔나요?
맞나?
어, 왔다.
갑시다.
오호!
뭐야, 왜 이래?
야, 한 명 어디 갔어?
어, 한 명이 없는데?
<laughs>
한
아, 한
아니, 나 왜
명이 없는데?
명이 없는데?
버려졌음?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잠깐만, 한 명이 없어. <laughs> 한 명이 없다고요. 잠깐만요.
로시님! 저기도 뭐 보급 막 떨어지는데?
잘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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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 잠깐만. 담님, 어?
뭐야, 카피바라 죽으신.
어?
오우, 씨.
괜찮으세요?
네.
어?
아니요.
아니신 것 같은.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어, 나, 저는 쓰레기예요.
어이, 우리 헬미님! <laughs> 저희 둘밖에 안 남았어요. 왜요?
저는 도움이 되지 않을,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이거 팀게임이라고요. <laughs> 여러분, 단독 행동을 하지 말아요.
게임이 버렸어요, 저를.
사연이 있습니다.
뭔 시체요? 제 거요?
음, 네. 여기.
그, 그, 왼쪽, 왼쪽, 왼쪽. 예, 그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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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니, 차 있다.
고고고고고.
아, 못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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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다.
그래? <laughs> 어, 저도.
<laughs>
<laughs> 헬미님, 이거 저 봐주세요. 제가 살리고 올게요. 이거 어딘, 어딘 것 같은데?
네. 어, 어디, 어딜 봐줘야 되지?
안전한데 건물 들어가셔서 이 층 먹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이거 살리는 소리예요. 살리는 소리 십 초 동안 나요. 어그로 엄청 끌려서.
아.
이거 템 그대로.
아, 오, 이렇게 배달되는구나. 여기 능선을 잘 먹어오면 좋아, 좋을 것 같은데. 저거 수륙양용 차 아님? 저기 사람들 타 있는 것 같은데?
어...
양용이야.
와, 자기장 미쳤다. 저 그냥 누워있을게요.
어? 이 새끼 뭐야?
어, 확인, 확인.
네?
비알디엠 와요? 어?
치였어. 뭐야, 비알디엠끼리 싸운다.
비알디엠 두, 둘인데?
뭐야? 물?
나, 나 가만히 있을게요. 아, 팬님 죽으려나?
저는 괜찮아요. 어차피 죽어서.
그럼 괜찮은 게 아니잖아.
어? 일로 온다.
아,
<laughs>
<laughs>
로시님 핑에 사람 있어요, 두 명 일단. 저기 능선에서도 뛰어오고.
네, 제 뒤에도 있네요.
<laughs> 내 앞에 자꾸 차가 지나다녀.
무슨 레터.
어라? 어라? 이렇게 가지 말아요, 여러분.
와, 이걸 양각을?
아니, 씨.
아,
아, 근데 HYELME님 확실히 잘하신다. 계속 혼자 남으시네.
헬미님 존버합시다.
오케이, 가만히 있어. 이제 얘네 차 안 탈 것 같으니까. 오케이, 지금이다. 싸우는 사이에 지금
어.
저는 자기장에 일단 들어가 있을게요.
헬미님.
이거 그거거든요. 치코리타 메타?
오케이, 풀이 됩시다.
진짜 순위방어 지린다.
과연? 어?
끝났네.
세 명 남았어요. 세 명만 닦으면 돼요.
네? <laughs> 저 키트랑 구상 세 개 있거든요?
<laughs> 비알디엠 타고 온다.
어, 근데 쟤네 링 때문에 이기, 이길 수도?
어?
어? 어?
일 대 일인데?
일 대일, 일 대일!
어?
헬미님 보여줘요.
잠깐만, 저거 비알디엠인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녀석 나를 쳐...
어,
어?
에?
이겼다.
뭐야?
와, 진짜 개빡고수.
와,
진짜 너무 고수인데?
와, 이거 미쳤다.
이거 뭐야?
일 등이에요.
와, 캐리.
어, 뭐임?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총 한 발도 안 쏘고 이겼어!
아니, <laughs>
진짜 너무 레전드인데?
와, 치킨이다.
<laughs>
대박임. 와.
뭐야, 뭐야? <laughs> 아. 당신들 제 오더를 한번 따라 볼래요?
좋아요.
좋습니다.
가봅시다. 저 이제 살짝씩 감각이 돌아오고 있거든요? <laughs>
어, 멋있어요.
이번엔 진짜 치킨이다.
오케이, 파이팅! 이쪽 타고 가볼까요? 사 번 핑?
좋아요.
여기는 차 타는 게 살짝 어그로 끌려가지고.
이거 잘하시네.
일단 in해서 피 채우고 물가에서 상황 보고 건널 준비합시다. 우리 가야됨. 여기 quarry 쪽으로 갈 거예요.
오케이.
오더 편하네.
네?
어, 그러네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두 명. 하나 기절. 쇼핑. 하나 누운 거 잡아줄래요?
네.
우리 들어가긴 해야 된다. 서패님 자기장 in하자.
네.
쟤는 어차피 죽어요.
오토바이 소리.
가요.
어, 세웠다.
세운 건 잡아야 돼.
돌 뒤에, 돌 뒤에. 끝?
응.
나이스. 그럼 여기 언덕 먹자.
어, 사랑.
사람 어디?
어, 저 사람같이 생겼는데?
노란 핑.
아, 노ping 확인.
잘못 봤나?
오케이, 나이스.
얘 쏴줄 수 있나 여기? 핑?
개피. 기절. 이게 뛴다. 한 대.
파란 핑.
나이스. 이거 담님 올려면 우리 견제 사격 해줘야겠다. 담님 조금씩 땡기, 땡기면서 와볼래?
네.
하나 컷. 담님 살아올 것 같은데.
네네, 저 가능.
컷, 컷, 컷.
나이스.
담님 인인가요?
네네네.
아, 하긴. 이거 잠시만. 갈고 볼게. 여기 우리 언덕 가면 되거든요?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서 갈게. 사운드 안 났었거든? 담님이 각 벌려주면서 올 수도 있어가지고 괜찮을지도.
아이고.
여기,
이거 오른쪽 싸우는데 이거 왼쪽을 당겨서 왼쪽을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저 핑에서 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왼쪽에 담님 잡은 애들이 있어서. 아, 위에서 쏜다. 아, 까비.
핑에서 쏴요, 조심.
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제가 몸, 아, 저기 보인다.
이거 잡아야 돼. 나이스.
뒤에 하나 더 있어요.
그 뒤에 또 있다.
아이고, 까비.
나이스. 다섯 명.
나이스.
살리고 가면 될 듯. 앞에 연막 간다.
연막 사운드 나요?
라스트야.
이 대 이?
이거 급하게 안 해도 돼.
어?
뭐야, 어디?
아이고.
아, 왼쪽, 아, 왼쪽이네.
와팬님 오른쪽 붙었을 거야.
아, 예. 그래?
아. 아, 까비다.
<laughs> 안 돼.
아, 너무
<laughs>
아, 저겠냐.
아깝다.
아깝다.
야, 우리 킬 다 했어요, 이번 판.
오.
<laughs>
잘하면 진짜 될지도? 아, 저 밑에 있다. 어딨냐? 아, 제발!
어, 까비.
아!
와, 아니 이게
아, 이건 진짜 아깝다.
찐막.
오케이. 어, 비밀 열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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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비밀 열쇠 집은 주핑입니다.
<laughs>
요요요요요요요요.
알았어요.
<laughs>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HYELME님, 혹시 사 번, 사 번에 화들짝 푸들짝 문을 열어, 열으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laughs> 떨어지는 떡고물 좀 주워 먹고 싶어서.
가시죠.
<laughs> 좋아요.
갈까요? 뚝이지만.
민구야, 우리는 언급도 없다 야.
<laughs> 그
두근두근.
잠깐만.
신사분들은 빠지시죠.
제가 있는 집에 그 문 여는 데가 있어요.
아, 여기! 아오, 오케이, 오케이.
네? 과연? 두근두근.
두둥탁! 후후!
아니? 와, 애답이 나오는데?
오!
<laughs> 어, 애답 가시죠, HYELME님.
여기서 애답이? 캬, 여기서 애답을?
주섬, 주섬. 주섬, 주섬.
애답 한번 쏴보자. 애답 한번 쏴보자. 어디다 쏘지? 카피바라 이리 와.
<laughs> 저 야군인데요?
예?
<laughs>
예, 그 귀중한
<laughs> 음.
네, 그 집이에요, 그 집.
스무 발을.
와, 소리 좋다. 여기 남은 것 좀 있어. 빨리 먹어요.
아, 이 누렁이도 아니고 남은 거를 이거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먹으러 간다 할 때 빨리 왔어야지.
이야.
어, 지금 헬기 옵니다.
어, 붙일게요. 이번엔 낙오자 없겠지?
갑시다.
오호!
아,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생각보다 재밌게 갔, 갔었네, 다들.
<laughs> 일단 사 번에 모이긴 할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집에. 어!
어, 죽었어.
어? 어라? 어라?
<laughs>
어라? 와팬님? 어라?
아니요, 저 살리러 오시면 죽어가지고 저는 안녕.
아니, <laughs> 아니, 와팬님. 이거 와팬님을 살릴 수 없나?
저 아마 제 시체는 물어 뜯겼을 거라. <laughs>
혹시 모르니까 핑이라도 찍어줄 수 있는지.
주핑 어딘가에서 죽었음.
찾으러 가볼까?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근데 저 친구들 하는 거 보면은 이미 제 블루칩 뜯겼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조심하세요.
우리는
걔네 잘 싸해요.
아, 찾은 것 같다.
아,
있나요?
아씨.
와.
어! 블루칩을 가지면 돼요?
어, 네. 그러면 여기 주핑에 가서 살리면 돼요.
뭐야, 차 소리 나는데? 저희 부활하는 쪽에?
어?
안 돼.
수륙양용이가 있는데?
양용이가요?
예.
어, 얘네 근데 블루 존 뿌려놔서 할만하겠다.
이거 드로스님 블루칩까지 챙겨서 가는 거 어때요?
네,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여기 기절 안에 킬이 안 떠서. 아, 태운 건가?
일단 챙기긴 했어.
시체를?
일단 챙기긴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시체를 태웠나 보네, 들어서.
갈 거예요? 갈래? 갈래? 갈래?
네, 살리러 갑시다 이거.
제발 둘 다 살리게 해줘요.
어, 네.
꾹 누르면 돼요. 눌러서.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제발 우리 아이들을 다 살려줘요.
와!
아, 다시 네 명이 되었다.
우와, 감사해요.
구상 이거 한 개씩 먹어요.
감사합니다.
나 담님 백업 갈게.
양용이 내렸다. 삼 번 핑 쪽에.
양용이 확인.
이거 양, 우리 양각 잡을 수 있음.
분명히 갈아버릴 총알 삼백이십 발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어, 한 대도 안 맞는데? 으야! 죽었다.
기둥을,
애답 한 대. 여기 한 대.
아, 확인.
아, 나 또 터졌다.
아이고, 죽었다.
내 앞에 있던 거 누구야?
네, 싸운다.
애답 먹어봐.
뭐야, 사람 죽었어. 누구세요?
저예요?
헬미님? 안 돼!
내, 내 거, 내 거 털어봐요.
오른쪽에 한 팀 끝났어.
오케이.
나이스.
한 대, 왼쪽, 왼쪽에 한 대.
두 명임.
쏜다.
아, 바로 앞에, 능선에.
조심.
바로 밑에?
어이, 개피 개피.
개피, 개피.
담벼락 담벼락. 살리기 전에 살리기 전에. 라스트야 제가.
안 써라.
삼 대 이 얘네가 라스트야. 담벼락 안에.
진짜 개피. 수, 수류탄 없나?
파란 핑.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오! 와!
와, 뭐야!
더블 써야 돼! 더블 써야 돼!
뭘.
아, 이게 헬미님이 두 명 살리시고 해서 이겼다.
이게 되네?
리얼.
우후!
애답은 써보지도 못했는데
<laughs>
<laughs>
치킨을 먹었네. 축하 축하.
그러게.
재밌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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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봐요.
네.
바이바이.
바이.
재밌었습니다.